잘 보세요. IsValid 함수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isValid는 무슨 뜻일까요? 어떠한 JWT가 있는데, 그쵸? 그거를 거기서부터 네, 요거부터 parsing까지 해보는 거죠. 아무튼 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라고 하면은 실패한 거죠. 그 외엔 성공한 거고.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용진님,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요거는 우리가 얻은 JWT가 우리가 일단 어떤 데이터를 JWT로 만들었는데 이 JWT가 유효한지 체크하는 방식은 이거죠. 그쵸? 근데 왜 secret key가 필요하나요? 이 secret key가 없으면 사실상 이 JWT가 올바른 건지, 그러니까 내가 만든 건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쵸? 아, 이 secret key가 네, 좋습니다. 됐어요, 됐어요.